가득가득 하기는 많잖아. 전부 진짜 소리. 이거는 판매 안 하는 거네. 이래 작은 거.
모르는 큰 거 무서워한다, 얘가.
개다리 열매가 들어가 있어요. 몸성은 누에고치예요. 받으시고요. 고맙습니다.
한 개에 3,000원입니까?
네, 여기서부터 요 사이는 3,000원이고요. 여기는 2,000원.
모루 좋아하는 거 반짝반짝하는 거 이거는 별로일 것 같은데.
예? 잠시만요.
모루 좋아하는 거 반짝반짝하는 거.
지금 올라와 있는 게 마지막 완판되고 있습니다.
커피로 와서 애들 간식으로 먹여주시면.
예전에 같이 블렌딩한 캐떡가비. 자, 요거는 200개 한정 판매고요.
마따따비 스프레이.
어제 다 완판을 했었습니다. 종류별로 한 병씩이 다 들어가 있어요.
안녕하세요. 피부병 치료해주세요. 샘플 하나 드릴까요?
샘플도 줘요?
샘플은요, 고양이 키움 드리는 건데요.
네. 아, 이 닦는 용도예요? 나는 모래에다 뿌리는 건 줄 알았다.
모래는 저처럼 할 거예요.
아, 모래에다가 해도 되고.
피부에도 해도 되고.
감사합니다. 와, 이건 무슨 털이 이렇게 기노, 크노. 집 인테리어용인 줄 알았다. <laughs> 맞지?
만져보셔도 돼요. 꺼내보셔도 돼요.
<laughs> 엄청 크다.
흔들어 보셔야, 원래 흔들어 보셔야 되거든요.
애들 놀랄 것 같아.
이거는 사자 호랑이 데리고 놀 때 쓰는 거 아니죠?
아니, <laughs> 왕타족
<laughs>
우리 애들 놀랄 것 같은데.
이털이에요. 왕타족 이털.
모루가 아예 쓰지를 않으니, 데코레이터를. 하나 하면 좋겠는데. 아니, 사놓고 모르고 다래 또 안 사면은.
발매트 될까봐.
응. 초코 이거 예쁜데?
이거 다리가 잘 긁을 수도 있을 것 같다.
괜찮네.
하나 할까?
이거 일단 들고 다니기 무거우니까, 우리 이제 왔으니까.
아, 네.
저거
안녕하세요.
이거 뭐,
집. <laughs> 받았다, 받았다. 귀엽다. 오빠 좋아하는 포시래기다. 근데 촉촉추루를 안 먹잖아, 애들이.
공간도 있어서 이제 그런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되고.
사랑이 하나 놔둘까?
두 가지가 있는데
근데 또 뺏길 것 같은데, 얘 가서.
재질이라서 이게.
아, 당연히 뺏기지.
참치 있는데 어떤 거 드릴까요?
아니, 어떤,
TV에 지금 나오잖아.
아, 아우, 저렇게.
아버지 말로, 묻지마요!
오빠가 완전 반해버렸어.
그 위에까지.
10개, 10개 하면은 그냥 캣풀 가격 나온다.
이거 할래, 자기야? 10개만 한번 해보자.
괜찮긴 괜찮은데. 이런 건 또 사람들한테 알려줘야지. 오빠 귀 좀 잘라서 넣었다.
약간 사커대, 아까 저기 그, 맞나?
아까 그랑 디자인 틀리다.
그니까. 이거, 요거 앞에 발판 저거 마음에 드네.
지금 집에 게 이건 거 같아, 집에 쓰는 게. 아니, 인터넷에는 이거 없었는데. 근데 인터넷보다 여기가 훨씬 싸긴 싸네. <laughs> 그때 샀던 거 가격 보면.
자, 이벤트 참여하시면 캔 하나 공짜로 드립니다. 보지 마세요. 이제 캔 하나 주세요.
나도 이거 동영상이 된다 한 번만 찍어줘. 아니다. <laughs> 우리도 찍어달라 할까?
찍을래요? 자신이 오빠 못 났게 나와서.
다 했어. <laughs> 다 했어. 갑자기 얼굴이 너무 빨개.
요금 지불이 완료되었습니다.